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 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순양과 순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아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선지자는 여러 가지 비유와 상징 언어들을 가지고 바벨론 심판의 참담함과 끔찍함을 표현합니다. 자, 먼저는 33절에 추수 때의 타작마당 비유를 합니다. 이제 곧 타작마당에서 추수의 때가 이를 것이라고 하지요.
여러분, 타작마당과 추수 이미지는 악인에 대한 심판 이미지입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복 없는 사람, 곧 악인에 대해서 말할 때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추수 때에 알곡은 거두어 들이지만 쭉정이는 진노의 바람에 날아가는 겨와 같아서 결국 쭉정이 겨는 모아들어 불에 던지워 태워버리게 된다라는 심판을 말할 때 이 비유를 씁니다. 예수님도 복음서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심판 비유로 사용하셨지요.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따라서 바벨론에게 추수의 때가 다가온다는 메시지는 심판날이 다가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심판 비유는 36절에 바다 물이 마르고 샘이 마른다는 비유를 쓰고 있습니다. 왜 바벨론을 심판하는데 바다의 물이 마르고 샘물이 마른다고 말할까요? 바벨론은 계속해서 큰 뱀, 용, 바다 괴물 등으로 비유되어 왔습니다. 34절에서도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파괴하고 정복하는 걸 이렇게 비유하죠. 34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이 바벨론의 침략하는 모습을 비유할 때 큰 뱀이 삼켰다. 히브리어 탄닌이라고 하는데요. 이 같은 단어가 시편과 이사야와 욥기에 뱀, sea monster, 바다괴물, dragon, 용으로 번역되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에서 히브리어 탄닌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이렇게 할 때 여호와를 대적하는 존재로서 바다의 용으로 등장했습니다. 따라서 구약에서 바다괴물, 용, 뱀은 궁극적으로 여호와의 심판을 받는 대적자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가서도 계시록 12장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했죠. 계시록 20장에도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따라서 성경 전체에서 큰 뱀, 용, 바다 괴물은 심판받아야 될 존재로 나타나죠. 지금 바벨론을 그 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큰 뱀이 이스라엘을 삼키고 개걸스럽게 먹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큰 뱀에 대한 심판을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 36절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자, 큰 뱀, 바다 괴물의 거처가 되는 이 바다를 말려버리겠다. 샘 근원인 샘물을 말려버리겠다. 어떻게 될까요? 바다 괴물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닷물을 말린다는 표현이 나오는 거죠. 이 같은 심판 메시지는 요한계시록에 가서도 바다가 사라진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옛뱀 사탄의 처소와 거처를 없애버리는 심판으로 반복해서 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바벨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바벨론은 사각형의 도시고 습지로 둘러싸여 있으며 고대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바벨론 공중정원도 있어서 인공으로 물을 끌어올리고 인공 폭포까지 만들 정도였다고 했는데, 자, 오늘 심판 본문에서 뭐라고 해요? 그의 샘을 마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는 건 이 바벨론의 아름다움과 그 영화가 끝이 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내용이죠. 바벨론 이와 같이 심판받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나오는 심판 비유는 황폐한 폐허 이미지가 나옵니다. 37절을 보시면 바벨론이 돌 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역시나 바벨론은 고대 7대 불가 사이 이 공중정원이 있었죠. 지구라트 신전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건축물과 신전들, 궁전들이 즐비하게 있었지만 다 무너져 내리고 돌무더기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이리와 늑대가 사는 곳이 되고 어떠한 사람도 살지 못하는 곳이 될 것이라고. 사람들이 혐오하는 장소가 되고 사람들이 보면 이제 탄식밖에 나오지 않는 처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심판 비유는요, 배고파 부르짖는 사자, 이 젊은 사자 비유를 말합니다. 여러분, 사자 중에서도 젊은 사자는 굉장히 힘이 좋고 에너지가 넘치게 되죠. 하지만 동시에 에너지 소비가 많아서 쉽게 배가 고프고 굶주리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젊은 사자가 매우 굶주리게 되었고 열정이 한껏 달아올랐다라고 본문이 말하는데요. Heated up, 아주 뜨거워진 거죠. 한층 올랐습니다. 근데 그 배가 고프고 주린 상태에서 연회를 베풀어 주겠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배고픈 사자에게 연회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사 시간이 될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굶주린 상태에서 정신없이 먹고 마시다 보니 너무 많이 마시고 취하다 못해 잠들어 골아떨어져 영원히 깨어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39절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포도주와 독주로 인하여서 완전히 잠들어 전신 마취가 된 것 같은 상태가 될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때 젊은 사자를 끌어내려서 이 도살장으로 데리고 가 잠들어 있는 채로 죽이겠다고 말하죠. 40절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완전히 취해 골아 떨어져 있어서요, 잠잠히 끌려가는 양과 소처럼 그렇게 가게 될 거다. 도살장에서 그렇게 죽게 될 거다. 심판을 선언하는 겁니다. 자, 41절 이하는 바벨론이 파멸되었음을 노래합니다. 41절 슬프다 세상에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도다. 자, 슬프다 슬프다를 두 번 반복하며 바벨론의 함락과 멸망을 한탄하듯 노래합니다. 나아가 44절에서는 그간 바벨론이 개걸스럽게 먹어치웠던 것과 달리 그동안 먹었던 걸 다 다시 토해낸다라고 말합니다. 매우 역겨운 이미지를 쓰고 있습니다. 술에 가득 취했던 사람이 후에 길거리 바닥에 다 토해내는 것 같은 이미지죠. 44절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선지자는 지금 오늘 보신 것처럼 여러 다양한 이미지를 사용하면서 바벨론 나라의 멸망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고 끔찍하고 처참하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어쩔 수 없는 결말이고 어찌 보면 당연한 결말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죠. 하나님의 성전을 바벨론이 파괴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가 끌고 가서 잔인하게 대했죠. 그러니 결국 이런 심판을 받아야만 하는 겁니다. 신바벨론 제국의 일대왕 나보폴라살, 그 다음 왕이었던 우리가 잘 아는 느부갓네살 왕을 아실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행했던 다니엘서의 내용 기억하시겠죠. 꿈을 해석 못한다고 나라의 모든 박수와 술객들, 다니엘과 세 친구를 포함해서 그날에 다 죽이겠다라고 했죠. 물론 바벨론이 꿈을 해몽하고 그래서 총리가 되었지만 그냥 사람들 단체로 죽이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사람입니다. 후에 자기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고 산채로 사람을 타는 용광로에 집어 던지겠다고 명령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죠. 그래서 세 친구들이 7배나 뜨거운 용광로에 던지워졌지만 물론 인자 같은 이가 함께 하셔서 머리카락 한 올도 타지 않았고 그래서 건짐받았지만 그 명령을 내리는데 주저함이 없었던 사람, 잔인하고 잔혹한 사람이 이 느부갓네살입니다. 따라서 그런 일을 행했던 그와 그의 나라도 완전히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세상 나라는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세상 왕들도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그날이 반드시 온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다시 오실 재림주는 더 이상 아기로 오지 않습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는 왕으로 오시고 심판주로 오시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최후의 심판이라고 부릅니다. 반드시 그날이 오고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그날 재림주가 오실 때 그분의 백성들에게는 그날이 심판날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완전한 구속의 날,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다시 고통이 없고 다시 눈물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는 날이 되는 것이죠. 아버지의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며 사는 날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이 날을 사는 자들이죠. 우리는 그 땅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사는 자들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그분 말씀에 근거한 소망을 품으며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다시 한번 찬양하실 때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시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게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